오늘 저는 다니엘서 11장 1절로 19절을 본문으로 두 왕의 대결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남방왕과 북방왕의 끊임없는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만 사실 두 왕보다는 두 왕국 간의 대결이라 하는 의미로서 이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서 10장을 우리가 어제 보았는데 다니엘서 10장은 다니엘이 고레스 왕 제3년에 본 이상을 그렇게 담고 있는데 거기에 보니까 그 내용이 뭐냐 했을 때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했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번역하자면 큰 고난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은 장차 미래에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극심한 고난을 당하게 될 것에 대한 이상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의 구체적인 내용이 소개된 것이 다니엘서 11장입니다. 그래서 10장과 11장은 한 묶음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합니다. 다니엘서 11장 2절로 4절 보면 먼저 페르시아와 헬라 제국에 대한 간략한 설명입니다. 페르시아를 이어서 세계를 제패한 나라가 소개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알렉산더 대왕의 나라가 헬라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주전 323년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나자 나라가 4개로 분열되게 됩니다.
그것이 다니엘서 11장 2절로 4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5절부터 19절을 보면 북방 왕국인 그 네 개 왕국 중에서 특별히 북방 왕국인 셀루쿠스 왕조와 남방 왕국인 프톨레미 왕국 간의 끊임없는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음번에 볼 20절부터 45절까지는 그 북방 왕국인 셀루쿠스 왕조의 특별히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에 의한 유대 백성들의 핍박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역사상 그대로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세상 역사를 통하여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다니엘서 11장 1절로 19절의 부분만 우리가 먼저 보기를 원하는데, 다니엘서 11장 2절 보면 바사에서 새 왕이 일어날 것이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넷째는 그 앞의 셋보다 더 심히 부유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부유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헬라국을 칠 것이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말하는 바사의 새 왕은 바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 그리고 그를 이어 등장한 캄비세스 2세, 그리고 그 다음에 왕위를 이어받은 다리오 1세를 가리킵니다. 이게 페르시아의 고대 역사에 등장하는 왕들의 이름입니다. 이 세 사람을 이어 네 번째 등장할 왕이 바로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그들의 표현대로 하면 크세르크세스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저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로 에스더의 남편으로도 알려진 왕입니다. 이 아하수에로는 심히 강대한 후에 군대를 이끌고 헬라 나라를 침공했다가 살라미스 해전에서 대패를 하고 물러나기도 합니다. 다니엘서 11장 3절로 4절을 보면 그 후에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릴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강성할 때 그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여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란 바로 헬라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마게도니아 왕국의 대왕인 알렉산더 대왕을 가리킵니다. 그는 당시 저 인도까지 당시의 세계를 다 정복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급작스럽게 말라리아로 죽는 바람에 그의 후계자를 자처하는 왕들이, 장군들이 우후죽순처럼 일어나서 나라가 완전히 분열이 되게 되는데, 최종적으로는 4명의 장군들이 그 강대하고 어마어마했던 헬라 제국을 내등분하여서 각자가 왕이 되어서 다스립니다. 그 네 왕국의 이름은 오늘날 이 그리스를 중심으로는 카산드로스 왕국이, 그리고 오늘날 터키 땅인 소아시아 지역에는 리시마쿠스 왕국이, 그리고 바벨론, 그리고 수리아, 이쪽은 셀루쿠스 왕국이, 그리고 애굽, 즉 이집트와 팔레스타인 땅은 프톨레미 왕국이 그렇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네 나라로 완전히 분열되어서 자리를 잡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목할 것은 이 왕국들의 지배층들은 다 헬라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11장 20절 보면 이제 특별히 북방 왕국과 남방 왕국 간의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북방 왕이란 것은 여러분들 이 팔레스타인, 즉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북쪽에 있는 오늘날의 이라크, 이란, 그리고 시리아 땅, 이곳을 지배하고 있던 셀루쿠스 왕국, 그리고 오늘날의 이집트 땅을 바로 차지하고 있던 프톨레미 왕국을 남방 왕국이라, 그리고 북쪽을 북방 왕국이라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두 왕국 서로의 화친의 표시로 역사상 보면 프톨레미 남방왕 프톨레미 왕 2세의 딸 베니스와 저 북방왕국 셀루쿠스 왕국의 안티오쿠스 2세가 결혼합니다. 이른바 결혼동맹을 맺습니다. 그 사이에서 아들을 하나 낳습니다. 그런데 원래 안티오쿠스 2세의 본처였던 라오디스가 후처인 남방왕 프톨레미 2세의 딸 베니스와 그리고 그의 남편인 안티오쿠스 2세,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서 난 아들을 독살합니다.
그러자 프톨레미 3세, 그러니까 프톨레미 2세의 아들인 프톨레미 3세는 자기 누이 베니스의 복수를 명분으로 북방 왕국인 셀루쿠스 왕국을 쳐들어가서 막대한 피해를 입힙니다. 이에 대하여서 셀루쿠스 왕국의 셀루쿠스 2세는 보복 차원에서 애굽을 침공하지만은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안티오쿠스 3세와 프톨레미 3세로부터 4세, 5세 간의 끊임없는 끊임없는 수십 년간의 전쟁이 이루어집니다. 역사가 한참 흘러서 주전 197년에 북방 왕국, 즉 셀루쿠스 왕국의 안티오쿠스 3세가 원래는 이 팔레스타인은 남방 왕국인 프톨레미 왕국의 바로 지배하에 있었는데 드디어 팔레스타인 이 지역을 북방 왕국인 셀루쿠스 왕국이 차지하게 됩니다. 이것을 가져온 사람이 북방 왕국의 안티오쿠스 3세입니다. 그런 후에 안티오쿠스 3세는 자신의 딸 클레오파트라를 이번에는 남방 왕국인 프톨레미 왕국의 프톨레미 5세에게 시집을 보냅니다. 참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바뀌어요. 시집 보낸 딸이 자신의 남편 프톨레미 5세와 합하여서 아버지를 배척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너무나 속이 상한 안티오쿠스 3세가 어마어마한 군대를 이끌고 복수하기 위하여서 자신의 딸과 자신의 사위가 다스리고 있는 애굽 땅 프톨레미 왕국을 침공합니다. 위기에 처한 이 프톨레미 5세는 어디에 SOS를 치느냐? 로마 제국에 SOS를 칩니다. 그러자 로마 제국은 바로 장군 루시우스 스키피오를 파견합니다. 그래서 이 역사상 인물 스키피오에 의해서 안티오쿠스 3세가 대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티오쿠스 3세를 이어서 북방 왕국인 셀루쿠스 왕국의 새로운 왕이 등장하는데 그가 바로 셀루쿠스 4세입니다.
그는 왕에 오르자 헬리오도루스란 사람을 고용하여서 막대한 세금을 백성들에게 부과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전쟁에서 졌기 때문에 로마가 막대한 전쟁배상금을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갚기 위해서 이 세금을 걷어들이는 헬리오도루스를 고용하여서 정말 백성들을 쥐어짜죠. 특별히 헬리오도루스가 눈독을 들인 곳은 아름다운 곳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곳에 가면 성전이 각종 그러한 금과 보화로 그렇게 이루어져 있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성전으로 가서 예루살렘의 성전에 그렇게 있던 막대한 보물들을 탈취해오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이 셀루쿠스 4세를 헬리오도루스가 암살하는 이러한 일들이 역사상 일어납니다. 오늘 19절까지는 바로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다루고 있습니다. 역사상 일어났던 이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하여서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페르시아가 무너지고 헬라 나라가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급작스럽게 부상했다가 그가 급작스럽게 죽는 바람에 그 강대했던 나라가 네 나라로 갈라지고, 그리고 그 네 나라 중에 특별히 북쪽에 있는 셀루쿠스 왕국과 남쪽에 있던 프톨레미 왕국 간의 바로 수백 년에 걸친 꺼림없는 그러한 전쟁의 이야기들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에 다루었습니다. 아마 정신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어떠한 교훈을 얻는다면 그것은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거듭 우리가 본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세상 나라의 권세는 일시적이며 영원한 것 같지만 결국에는 한순간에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페르시아 나라, 그 강대했던 나라가 저렇게도 무너질 줄 누가 알았습니까? 그리고 그 페르시아를 한순간에 뒤엎어버렸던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이 10년을 못 버티고 왕위에 있은지 그것도 어떤 정말 다른 어떤 일이 아니라 말라리아에 걸려서 한순간에 죽을 줄, 그리고 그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그 강대했던 헬라 제국이 저렇게 무너질 줄 누가 알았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나서 그 헬라 나라가 4분 5열되는 가운데 특별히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봤을 때 북방 왕국인 셀루쿠스 왕국과 남방 왕국인 프톨레미 왕국 간의 끊임없는 대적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흥미롭게도 한쪽이 더 강대해지는 것 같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상황이 역전되고 또 그 다음에는 역전되고 하기를 반복하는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일 우리가 구체적으로 보겠지만은 20절 이하에는 이 북방 왕국인 셀루쿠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의 이야기를 우리가 다루게 될 것인데, 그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자신을 스스로 높여 신의 자리에 올려놓는 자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짓밟고 정말 백성들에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모욕을 안깁니다. 그는 영원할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도 한순간에 말라리아에 걸려서 죽고 맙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성경은 끊임없이 특별히 다니엘서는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는가? 세상 나라는 일시적이요, 세상 나라의 권세는 한 줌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다가 어떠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 앞에 있는 저 세상의 권세와 세력은 일시적이요, 하나님 나라는 영원하며 하나님만이 오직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사실에 우리가 딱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고정할 때에 우리는 세상, 막 세상이 요동치는 것 같고 어떤 한 나라 한 권세에 의해서 모든 것이 다 그렇게 주장되는 것 같고 그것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것도 한순간이다.
그러므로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과 그 영광의 나라를 바라보며 이 땅을 담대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 다니엘서 11장 1절로 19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니엘이 보았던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할 큰 전쟁, 큰 고난에 관한 이상의 내용의 전반부를 저희들이 살폈습니다. 강대했던 페르시아 왕국이 순식간에 무너지고 그 페르시아를 뒤엎어버렸던 알렉산더 대왕이 갑작스럽게 죽고 그의 죽음 이후에 그 거대했던 헬라 왕국 제국이 네 개의 왕국으로 분열되고 그리고 그 네 개의 왕국 중에 북방 왕국과 남방 왕국이 끊임없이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서로를 모략하고 죽이고 그렇게 배반하는 역사들을 끊임없이 보면서 참으로 세상의 권세는 일시적이며 영원한 것 같지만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일 수밖에 없는 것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눈을 영원하신 하나님과 영광의 나라 하나님 나라에 저희들의 시선을 고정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서 저희들 흔들림 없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